안녕하세요. 햇살언니의 진심토크입니다. 요즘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우리는 노후 대비 다 해놔서 이제 해외여행 다니면서 여생 즐길 거예요. 솔직히 부럽습니다. 저도 마음속으로는 와 좋겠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도대체 얼마를 해놔야 노후 준비 다 했다는 말을 할 수 있는 걸까? 두 아이 키우고 아들 결혼시키고 남은 게 없어도 배우자가 혼자 살아가는데 지장 없는 것만 해도 그게 어디냐 싶은 게 솔직한 마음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저랑 같은 생각일 거예요. 이 이야기는 남편 친구 부부 이야기예요. 젊어서 고생 많이 해서 모아둔 재산, 아들 결혼시키고 나면 식당도 아들한테 넘기고 이제 쉬면서 살 거라고 늘 이야기하던 분이었죠. 노후 준비는 다 해놨어. 입버릇처럼 하던 말이었대요. 그런데 아들 부부에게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몇 년 고생하다 겨우 얻은 손주. 그 손주가 100일 무렵 희귀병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어렵게 얻은 아이니까 어떻게든 살리고 싶어서 그동안 모아놓은 재산을 다 치료비로 쓰기 시작했어요. 집까지 팔고 월세로 이사 갔다고 합니다. 손주를 돌보느라 힘든데 남편 친구분은 폐암 진단까지 받으셨대요. 부인은 식당일 오래 해서 무릎 수술이 필요한데 수술비가 없어서 미루고 있고요. 정작 친구 본인은 살 만큼 살았지 하며 치료도 못 받고 진통제로 버티고 있대요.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저와 딸은 같은 질문이 생겼습니다. 엄마, 도대체 얼마를 해놔야 노후 준비가 짱짱한 거야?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부부는 노후 준비를 해놨지만 손주라는 변수가 생기면서 상황이 바뀐 거라고. 아들이 알아서 책임져야 하는 부분인데 형편이 안 되니까 부모님이 대신 감당하게 된 거라고. 이제는 본인 노후가 아니라 아들 부부 손주까지 책임지는 노후가 되어버린 거라고 딸이 말하더군요. 사는 게 장난이 아니네. 결혼을 해도 문제, 안 해도 문제. 애를 낳아도 문제, 안 낳아도 문제. 정말 답이 없네. 그때 남편이 한마디를 더 했어요. 문제는 그 부부가 아니라 아들이야. 손주 때문에 일을 제대로 못하니 식당도 잘 안 되고 수입이 줄어들고 아들이 나쁜 선택을 할까봐 늘 신경을 쓰느라 정작 본인 치료에 집중을 못한다는 거죠.
너무 오래 살다 보니 못 볼 것까지 다 보고 산다며 남편도 안타까워 하더라고요. 오늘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노후 준비라는 건 돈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주변의 변수까지 포함된 긴 싸움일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돈보다 더 무서운 건 예상 못한 책임이구나. 우리 모두 나이 들어갈수록 건강, 인간관계, 자녀 문제, 마음의 여유, 이 모든 게 함께 노후를 만드는 것 아닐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봤던 하루였습니다.